숭실사이버대학교 화이팅!
화이팅!
나에게 숭실사이버대학교란 제이의 직업이다. 예전에는 청소년들을 만나면 나쁜 짓을 하는 애들이 아닌지 범죄를 저질렀다면 처벌에만 집중하게 되었는데 숭실사이버대학교 청소년 코칭 상담학을 배우면서 청소년들에 대해 좀 더 생각하게 되고 처벌이 전부가 아닌 청소년 문제에 대해 좀 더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경찰 내에서 청소년 전문가가 되는 목표가 생겼습니다. 숭실사이버대학교 화이팅!
숭실사이버대학교는 나에게 터닝 포인트다. 학업을 통해 나에게 귀한 마중물의 역할을 한 숭실사이버대학교의 교육은 나의 인생의 새로운 도전이 되었습니다. 이런 귀한 교육을 통해 직장에서는 동료들과 소통을, 교회에서는 청소년에게 티칭이 아닌 코칭을 통해서 청소년의 고민과 문제점을 스스로 해결할 수 있도록 지원하며 비전을 심어주는 청소년 지도자로서의 한 사람이 되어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숭실사이버대학교 화이팅!
숭실사이버대학교는 나에게 마중물이다. 저는 현직 경찰로서 학교폭력과 청소년 관련 업무를 수행하다가 전문 지식을 쌓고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 숭실사이버대학교 청소년 코칭 상담학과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의욕이 많이 앞섰지만 막상 입학을 하고 나니 경찰 업무를 병행하면서 학업을 잘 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고민이 많아졌습니다. 매 학기마다 납부해야 되는 어, 학비에 대한 부담도 큰 고민이었는데 숭실사이버대학교의 어, 산업체 장학금 지원과 행정안전부의 장학금으로 어, 전액 학비를 감면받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 청소년 어, 코칭 상담학과에 청코캅스에 계시는 어, 현직 경찰 선후배들의 도움을 아주 많이 받았습니다. 어, 저는 어, 결과적으로 어, 우수한 성적으로 어, 졸업 이후에 국가 자격증인 어, 청소년 지득, 지도사 자격증을 취득하였고 어, 전문 코치 어, 자격증도 어, 취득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어, 지금은 일선 현장에서 청소년을 만나고 있습니다. 경찰로서 전문성을 향상시키고 직무에서 어, 성장하기를 원하신다면 숭실사이버대학교 청소년 코칭 상담학과의 문을 두드리세요.
안녕하세요. 숭실사이버대학교 청소년 코칭 상담학과를 졸업한 이은재입니다. 숭실사이버대학교는 저에게 삶의 제이 장을 열어준 곳입니다. 전업주부로 있다가 새로운 것을 하기 위하여 여러 가지를 알아보고 찾아보는 가운데 교수님의 추천으로 숭실사이버대학교 청소년 코칭 상담학과로 편입하게 되었고, 청소년과 상담, 코칭에 대한 깊이 있는 공부를 통하여 시야의 범위를 넓혀주었습니다. 또한 이러한 이론적 지식을 바탕으로 초등학교 돌봄교실 선생님으로 활동하는데 정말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공부에 대한 중요성을 교수님들에게 배우게 되었고, 그래서 대학원에 진학하여 석사라는 학위도 얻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저에게 숭실사이버대학교는 공부의 열정을 이끌어주고 실행하게 하여준 너무나도 소중하고 귀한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숭실사이버대학교는 나에게 성장을 위한 브릿지이다. 목회자로서 아버지 학교 강사로 활동하고 있는 성정민입니다. 저는 숭실사이버대학교 청소년 코칭 상담학회에 입학해서 청소년 상담과 코칭에 대한 전문 지식을 쌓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학위개장에서 습득한 상담과 코칭에 대한 전문 지식이 현재 운영하고 있는 마음놀이터 심리상담실의 기틀이 되었죠. 청소년 사역자로 제가 성장하는데 큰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특히 기독교 대학인 숭실사이버대학교는 교육자 장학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교육자와 교육자 가족에 대해서 최대 오십 퍼센트의 장학금을 지급하고 있고요. 정부에서 지원하고 있는 소득연계 국가장학금과 연동한다면은 전액 장학 지원을 받아서 학비 부담 없이 학업에 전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자신의 성장에 대해 고민하고 계신다면 숭실사이버대학교를 적극 추천합니다. 추천합니다.
저에게 숭실사이버대학교는 까르페 디엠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청소년 코치 상담학과 삼 학년이며 학생회 대표인 이정아입니다. 숭실사이버대학교 학우님들은 대부분 만학도일 것이라 생각됩니다. 저 또한 이제야 저에게 선물하듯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주게 되었습니다. 살아온 시간보다 살아갈 시간이 더 소중함을 아는 나이가 되고 보니 지금 이 순간이 가장 귀하고 소중한 것 같습니다. 은사님의 추천으로 우리 학교에 입학하고 벌써 삼 학년이 되었습니다. 선배님들과 지역 모임을 만들어 참여하면서 온라인 대학이라 하지만 줌으로 지역 학우님들과 소통하며 강의 들으며 궁금했던 것이나 앞으로 어떻게 학업을 이어갈지 선배님들의 조언을 들으며 한 학기 한 학기 잘 지내왔던 것 같습니다.
온라인 컨텐츠도 강의하는 나이 많은 저도 강의 듣고 숙제하기에 어렵지 않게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학과 교수님과 선배님의 조언에 힘입어 열심히 최선을 다하였더니 성적 장학금도 받게 되었습니다. 학생회 대표로 봉사장학금도 받고 있습니다. 조금만 노력하면 국가장학금 등 다양한 장학제도의 혜택을 보실 수 있는 대학입니다. 이제 일 년 남은 시간이 아쉬울 만큼 청소년 코칭 상담학과는 매력이 넘친답니다. 저는 청소년 코칭 상담학과를 졸업 후에 대학원에 진학할 예정입니다. 입학할 때는 졸업만 잘하려 했으나 시간이 지나면서 청소년에 대한 소명과 비전이 저의 미래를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숭실사이버대학교와 함께 우리 청소년들을 위해 함께 미래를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나에게 숭실사이버대학교란